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칠 장 육십일 절부터 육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느헤미야 칠 장 육십일 절부터 육십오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무리 아쉬워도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고 아무리 배가 고파도 먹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너무 배가 고파서 먹지 말아야 될 것을 먹을 때가 있고 그래서 낭패를 보고 병이 들 때가 있죠. 우리 믿음의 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저께 살펴본 바에 의하면 느헤미야 칠 장에서 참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열거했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성벽이 건축되었습니다. 문짝까지 달았습니다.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세우다 보니까 그 성읍의 크기, 예루살렘 성의 크기에 비교할 때 그 거주민의 숫자가 너무 적다는 겁니다. 그래서 치안에도 문제가 있고 또 외부 세력, 대적들의 위협과 침입에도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인구조사를 하였고 이 정도 가지고서는 안 되겠으니 어떻습니까? 사람들을 이 성으로 불러들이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자, 지금 어떻습니까? 너무 인구 숫자가 적어서 한 명이라도 아쉬운 형국입니다. 요즘 우리나라가 학령 인구가 줄어들었다, 출생아가 없다, 그래서 인구가 점점 감소하고 있어서 뭐 위험하다 하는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와 비슷한 맥락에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한 명이라도 지금 아쉬운 상황이죠. 한 명이라도 더 불러들여서 예루살렘 성을 채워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그런 목적으로 인구조사를 하고 사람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그런데 뜻밖에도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는 잠정적으로나마 그 권한과 역할을 정지시키는 그 대상으로 분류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죠. 자, 육십일 절 보세요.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다고 기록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이들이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해 있는지는 증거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그들의 구체적인 사람들과 숫자를 육십이 절에서 기록을 합니다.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육백사십이 명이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근데 자그마치 육백사십이 명이 이들의 신원을 갖다 확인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호적등본을 분실하였을까요? 이들의 신원을 확인할 수가 없고 출신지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이스라엘 <clears throat> 백성이라고 함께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스라엘 사람인지 그 혈통을 입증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열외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반 백성들 중에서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육십삼 절 보세요. 제사장 중에서도 그렇게 합니다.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 있다고 하는데, 자, 이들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육십사 절 보세요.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그래서 육십오 절을 보니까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이렇게 제한을 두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일들이 있으면은 시험거리가 됩니다. 제사장이라고 한다면은 나름대로 프라이드가 있고 자기가 해야 될 일이 있다고 생각하고 자기의 역할을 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계보 중에서 이 사람들이 이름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교회에서 사역을 하겠다고 하는데 이 사람이 어느 신학교에서 공부를 했는지, 제대로 공부를 했는지. 한국교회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무책임하죠. 그냥 필요한 대로 합니다. 자기들 편한 대로 합니다. 인간관계로 합니다. 특히 어떤 목사님들은 자기 말 잘 듣고 자기하고 친하면은 그냥 교역자로 세우죠. 교회가 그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제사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제사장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제사장 계보 중에서 이 사람들의 이름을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겼다. 그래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였다. 그리고 지성물을 먹지 말라. 이렇게까지 말을 합니다. 지성물을 먹지 말라. 무슨 말입니까? 제사장들은 이 지성물을 먹고서 자신들의 생계를 유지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생계를 지금 일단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육십오 절을 보니까 총독이 누굽니까? 총독은 느헤미야죠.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림과 둠밈이 무엇입니까? 구약시대에 하나님께 물어보는, 즉 신탁의 도구입니다. 뭐 정확하게 어떤 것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대부분은 이 매끄러운 어떤 돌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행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이것이 옳습니까? 그럽니까? 그래서 예, 아니요로 하나님이 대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이렇게 사용하는 신탁의 도구가 바로 우림과 둠밈인데, 자, 제사장이, 어떤 제사장이 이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서 이 사람들이 지금 제사장이 맞습니까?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여쭤봐서 거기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 전까지는 이 사람들 본인이 제사장이라고 하지만 지성물을 먹지 못하게 하라. 이거는 감정적으로도 문제가 있고, 그리고 지성물을 먹지 말라고 하였으니 생계와도 직결됩니다. 이건 이 안에서 시험받을 수도 있고, 정말 제사장이라면은 이건 큰 문제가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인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들을 중지시켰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가르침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지금 한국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가 많다고 하는데, 예, 교회를 다니면서 성도답게 살지 못하는 부분이 가장 크죠. 교회가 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성도가 성도로서의 감당을 하지 못하고, 근데 그 가장 중요한 그 배경 가운데 하나는 교회가 권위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마치 영업 판매를 하는 영업사원들처럼 뭐 교회를 아무나 아무나 교회에서 함부로 행사해도 괜찮게 그걸 사랑이라고 그렇게 포장을 해요. 질서가 없고 규모가 없고 엉망진창인데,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에서 치리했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한국교회 교인들이 그만큼 완벽하기 때문에 치리를 안 하는 겁니까? 아니면 시끄럽고 시험거리 생기는 게 싫어서 그런 겁니까? 또 치리한다고 하면 교인들이 명백하게 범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경외하고 두려워서 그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나요? 대한민국엔 교회가 많습니다. 이 교회는 누군가 웃으면서 그렇게 얘기해요. 다 독자적으로, 이 개별적으로 하는 그런 비즈니스하고 다를 바가 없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한 사람이라도 더 교회 나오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온갖 비위를 다 맞추고 잘못해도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아무 얘기도 못하고 뭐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것이 교회가 교회다움을 잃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우선하는 것이 있고 말씀보다 우선하는 것이 있는 거예요. 그냥 인간적인 관계죠. 인간적인 이해관계, 인간적인 그런 판단. 그렇게 되면 교회가 교회다울 수가 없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많이 모일수록 어떻게 될까요? 그냥 사람판이 되는 겁니다. 인간판이 되는 거예요. 자기들의 소양에 옳고 그른 대로, 자기 좋은 대로, 자기들의 뭐 관계에 따라서 그러면은 사사시대가 되는 겁니다. 특징이 뭡니까? 제 소견에 좋은 대로 하나님 없이 행하는 것이죠. 심각한 것입니다. 이거 심각한 거. 그런데 한국교회는 그렇게 행할 용기를 이미 잃었습니다. 그러니까 엉망인 거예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성경은 항상 남은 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남은 자는 그루터기와 같습니다. 없어진 것 같지만 거기서 시작한다는 소망의 그런 제안, 음? 말씀이기도 하지만 그 사람들 외에는 천국 복음이 허용되지 않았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만이 구원을 받는 것이죠. 믿지 아니하면 어떻습니까? 심판을 받는다고. 사람들은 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만 외우는지 모르겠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만 외울 것이 아니라 십칠 절도 봐야죠. 정반대의 말씀인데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돼 있잖아요. 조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언젠가 제가 한번 직접 본 적이 있는데 교회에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근데 성찬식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시험을, 시험을 받습니다. 왜 시험을 받았는가 봤더니 아니 자기들끼리 떡을 먹고 나 자기는 안 준다는 거예요. 설명을 해줘도 막무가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먹으라고 마시라고 그냥 그렇게 해야 됩니까? 분명한 것은 질서가 있어야 되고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아니면 아닌 겁니다. 맞으면 맞는 거고 절대로 배가 고파도 먹지 말아야 될 것은 먹지 말아야죠. 먹을 것만 먹어야 됩니다. 차라리 굶어 죽을지언정 지켜야 될 선이 있는 것입니다. 신약성경을 보게 되면은 초대교회에서 이렇게 식사를 나누는 장면들이 많아요. 근데 성경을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은 그 모든 것들을 다 성찬식이라고 알아요. 아닙니다. 신약시대에는 우리가 마치 식사 주일날 점심때 하듯이 그런 시간들을 가져요. 그것을 애찬식이라고 합니다. 애찬식, 성찬식이 아닙니다. 그거는 그냥 먹고 마시는 겁니다. 특별히 먹고 마시는 것이 힘든 사람들이 많았죠. 대표적으로 고아와 과부들, 생활적으로 먹고 사는 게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로 모였습니다. 그러면 예배가 끝난 후에 아니면 예배하기 전에 같이 모여서 먹고 마시는 시간이 있다는 겁니다. 있는 사람들이 좀 더 많이 가지고 와요. 싸가지고 와서 교회에서 함께 나눕니다. 특히 초대교회는 우리 지금 현재교회하고 다르잖아요. 친척들과 가족들과 지인들, 친구들, 그러니까 같이 와서 같이 식사를 나눕니다. 예수를 믿던 안 믿던, 세례를 받았던 안 믿었, 안 받았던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그것은 애찬식입니다. 같이 그냥 식사를 하는 겁니다. 반면에 성찬식은 아주 엄하게 제한되어 있었어요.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서 다 내보내요. 오직 세례받은 사람들만 남아서 그 사람들끼리 하는 겁니다. 이게 성찬식이에요. 아무리 친하다고 해도 밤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가족들만 이제 남고 다 손님들은 가지 않습니까? 교회가 하나님의 사-, 자녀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선을 그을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은 외부적으로 문을 닫아야 되고 폐쇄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거룩함과 성결함과 구별됨과 하나님이 택한 그 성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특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무리 지금 숫자가 아쉽다고 할지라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확인이 안 된 사람들, 본인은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우리로 말하면 호적 등본, 뭐 가족관계증명서를 뜨는데 명단이 없어요. 아무리 봐도. 무려 육백사십 명이면은 굉장히, 육백사십이 명 굉장한 숫자 아닙니까? 하지만 정지시키는 겁니다. 그 자격을 정지시키는 거예요. 이거 어려운 일입니다. 특별히 제사장 중에서도 그렇게 했다는 것은 이거는 정말로 용기가 없으면 못하는 겁니다. 얼마든지 시험거리가 될 수 있고 본인들이 제사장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부정하다. 아니 우리가 왜 부정하냐 하고 따지고 들면 어떡할 겁니까? 자기 열심으로 교회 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질서를 지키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물며 제사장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 출신을 알 수가 없어요. 계보 중에서 이름을 찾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도대체 근본이 뭔지. 인간적으로 친하게 지내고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것과 공적으로 이와 같은 일들에 대해서는 구별할 수가 있어야지. 이거 구별 못하면 그다음부터는 아수라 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여쭤보고, 이것은 뭐예요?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무슨 말입니까? 확실하게 분별할 수 있는 그 증거가 있기 전에, 증명할 수 있기 전에는 모든 제사장으로서의 직분의 그 역할을 제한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 사람들에게도 큰 문제가 돼요. 왜 지성물을 먹지 말라? 그건 생계하고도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생계를 갖다가 끊는 한이 있어도, 그러면 이건 문제 커집니다. 사람들 먹고 사는 것이 얼마나 예민한가요? 돈 한 푼에 얼마나 민감하게 움직입니까? 더더구나 제사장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제사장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지했다는 겁니다. 중지시켰다는 거예요. 저는 참 놀랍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이와 같은 확실한 믿음과 또 권위를 또 질서를 지키고자 하는, 그래서 교회다움을 유지하고자 하는 이 놀라운, 한 사람이 아쉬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 믿음의 용기에 놀랍고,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 이렇게 했더니 어떻습니까? 오늘 성경을 보니까 뭐 시험에 들어서 어쩌고 서운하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아, 이게 바로 지금 고생고생했지 않습니까? 바벨론 포로지에서 칠십 년을 보냈어요.
즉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자 예루살렘 성벽을 돌아오자마자 그 어려운 때 그걸 건축하고 성전 중심으로 살려고 하고, 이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는구나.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결단하고 이렇게 실행할 수 있는 느헤미야, 또 그를 위시한 이 이스라엘 백성, 더 나아가서 이와 같은 결단에 다른 얘기 없고 순종하고 그대로 조용히 지금 이렇게 <clears throat> 받아들이고 있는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 이것이 참 대단하구나. 그래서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소망이 유효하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교회를 출입한다고 해서 다 구원받은 백성이 아니에요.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요한계시록에 분명히 말씀하지 않습니까? 남은 자들 특징이 뭡니까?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보니까 이 사람들 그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해 있는지 알 수가 없고, 심지어 제사장들이라고 할지라도 이름을 계보 중에서 찾을 수가 없으니, 이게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죠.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자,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기서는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서 판단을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공동체 안에 있어야 되는 것이고, 아무나 뭐 교회를 출입한다고 해서 모두가 교회를 출입할 수가 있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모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약속의 은혜가 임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것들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되고, 특별히 사역을 하고 직분을 맡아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이와 같은 교회의 질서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갖춰야 될 것들을 갖출 수 있는 그것을 중히 생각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것들에 대해서 순종하고 교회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백성의 그 특권됨이 무엇인가 귀히 여길 수 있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지킬 것은 지킬 수 있으며 순종하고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는 공동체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복을 약속받은 사람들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믿음의 사람 다움을 견지해야 될 것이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함께 세워나갈 때 교회의 권위를 지키고 질서를 지키며 함께 해나갈 때 교회가 마침내 그 황폐한 곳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과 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가 됨을 오늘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선택받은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그와 같은 사람들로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라고, 그런 사람답게 하나님 앞에서 교회를 이루며 구별된 약속의 백성으로 오늘 하루를 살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단 한 사람이 아쉬운 형편입니다. 바벨론에서 포로로 있다가 돌아온 이 이스라엘 백성, 지금 예루살렘 한가운데서 하나님을 모시고 다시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그 약속된 복을 누리기를 원하는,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자 그렇게 작정을 하고 예루살렘 성벽을 수축한 사람들입니다. 돌아보니 황폐한 이 성 안에 지금 사람들이 너무 없어서 이제 성전을 지키고 성벽을 지키며 함께 다시 시작하고자 인구조사까지 하였습니다. 한 명이라도 아쉬운 상황인데, 그런데 이들 가운데 이스라엘에 속해 있는지 증거할 수 없고 계보 중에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고, 그런데 그들이 제사장이라고 주장을 하고 제사장의 직임을 맡아 감당하겠다고 하고, 또 같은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루살렘에서 함께 직분을 감당하겠다고 하는데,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제한을 두고 중지시키고 정지시키고 그 직임을 허락하지 아니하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구별됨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리고 자신의 마땅히 가져야 될 그 하나님 앞에서의 또 공동체 안에서의 그 자세가 무엇인지, 믿음 있는 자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 무엇인지 <clears throat> 깊이 있게 생각하게 하옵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복을 누리되 자신의 분복에 맞고 분량에 맞는 믿음의 그릇에 맞는 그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함께 공동체를 이뤄나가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염이 될 수가 있고 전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요즘 세상이 그러하고 그 세상 물결이 교회로 들어오는데 교회를 지켜나가고 교회를 반드시 말씀 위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들을 이뤄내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 오늘 이 느헤미야를 위시한 이스라엘 백성이 행하는 바를 우리가 깨닫고 또 모범을 찾게 하여 주옵시고, 그러므로 이 악한 세태에서 정말로 경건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공동체로서의 그 정체성을 지켜나가는 우리 교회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